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요 극장판 인조인간 13호가 나왔습니다. LL로 나왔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부활하는 캐릭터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합체 전 모습이었다가 이제 부활하게 되면은 70% 에너지로 체력으로 이렇게 합체 슈퍼 13호로 이렇게 부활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새로운 캐릭터인 14호 and 15호 스위치가 가능한 캐릭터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 슈퍼 오브 서포터가 새로 들어있습니다. 근데 서포터 GT 덱을 상대할 때만 좋고요. 그게 아니면은 이제 그냥 스탯을 올리는데 이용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감마 125 새로운 전용 장비가, 두 번째 전용 장비가 나왔는데 뭐 나머지는 다 필요 없죠. 그래서 너무나도 결정이 후달립니다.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거의 7,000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おめえはオ ラに勝てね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일단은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SSR이 아니고 저 뭐죠?
これで終わりだ。
스파킹 이상한 확정이에요.
ビッグバン。
SSR. 그리고 제가 목이 좀 안 좋은 점 죄송합니다. 자,
乙女の
300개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500개 갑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걸리면 저처럼 이렇게 목이 아픕니다. 자, 지금 3개밖에 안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기대가 안 되는데요. 아, 이 건너뛰기가 제 눈에선 좀 잘 보여가지고 좀 더 안 보이게 제가 좀 가리고 하겠습니다. 알면은 재미없잖아요. 자, 이제 완벽히 안 보여요. 자, 5개 뽑기인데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신캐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本気で
저번에 다른 방송에서 예측한 것처럼 파란색으로 슈퍼 13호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지원 캐릭터로 나왔는데 LL로서 지원 되게 방해를 많이 하겠죠. 특히 빡공을 견제할 수 있는 요소가 상당히 많은데요. 풀파워 13, 풀파워 프리전 누가 견제하냐? 어? 자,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아파서 말을 많이 못하겠네요. 죄송합니다. 목이 계속 갈라져.
私のパパ。
신캐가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ファイト。
おとなしく
자, 7개 뽑기인데
たまっちまえ。
신캐 아니면 의미가 없죠.
行くぞ。
자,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이제 네 번째 스텝입니다. <clears throat> 자, downloading이 좀 있고.
おめえをぶっ倒
오! 야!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죄송해요. 왠지 지금 땅이 나올 것 같은 땅이거든요, 지금?
す。えい、おり、行くぞ。
이번엔 슈퍼 13호 능력도 제대로 안 읽어봤어요, 제가. 심지어.
オラの勝ちだ。
뽑으면 이제 읽어보겠죠? 자, LL의 땅에서 자쿠까지 나왔는데 나오지 않을까요?
修行の成果を。
난 믿어.
俺は前
4개,
虫けらが
5개,
仕方ない。
네, 5개 남았습니다. 6개째, 7개째, 요거다.
最悪。
好き勝手にはさせ。
어?
俺に任せてください。
まだまだ。
이건가요? 어?
見せてやるとするか、真のパワーを。
아, 그만 좀 나와, 너. 아, 서포트 하나 새로 나온 거네요.
オラが相手 だ。
안 뽑을 수도 없고, 이거 미치겠네. 어, 신캐다! 자, 신캐인데요.
受けてみろ。
지금 일반 스파킹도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LL 신캐인지는 확정을 할 수가 없어요.
どうする。
오랜만에 보네요. 근데 저 검 내려오는 거
あっという本気で。
진짜 오랜만이다.
青い
자, 4개째, 5개째.
目に物。
검은 화면으로 변하면은 확실하겠죠?
最高。
ターゲットを捕捉。
안 변했어요. 14, 15가 나왔습니다.
せいぜいファイト。
이렇게 쉽게 주지 않아요, 이게. 얘네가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覚悟。
무료 뽑기 갑니다. 아, 좀 줘.
おめえはオラ に勝てねえ。
오늘 두 바퀴밖에 못해요. 이제 없어, 없어.
あり
뭘 틈을 안 주잖아요.
ゃいや、ありゃ
근둔 날라왔는데 헛발 쳐가지고
オラの全力だ。
가능성이 뭐 높지 않아요.
やべ。うわ
やれやれ。
자, 우이스 나왔는데 이게 폭렬이면은 신캐 메인인데 이거라서 모르겠어요.
オラの全力そこだ。ハメハメ。
<laughs> 안 나왔고요.
みんなのためにやる。
아, 정말 쓸데없는 스파킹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
派手 に行くぜ。おとなしくこ。
자, 절반 지났습니다. 6개, 7개, 8.
私ターゲットを捕捉。
다시 14, 15 나왔네요.
同時攻撃かい。どうした。
貴様は
13호만 나오면 이제 되겠다. 자, 이제 한 바퀴 갑니다. 할 수 있겠지? 가자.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자, 5개 뽑기인데,
俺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자, 출산까지만 변신했고,
せい、
아, 안 되는데?
オラの全ダメ。何このフリーザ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殺しちゃう。
さて、仕事の時間。
아, 안 나오겠네.
かなりの。
7개 뽑기. 딱 두 바퀴거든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어. 안 돼! 에잇!
オラの全ダメ。
기대할 수가 없는데요. 아, 진짜 미치겠다.
クソが。
行きますよ。
平和を
目に物。
さあ
신캐 없이 두 번의 이 단계를 즐기지 못하는 거야? 저번에 꼬마 출산 3 손오공을 못 먹었기 때문에.
オラが相手だ。
아, 전혀 기대가 안 되는데요. 그냥 서포트 하나 나오겠지 또 그냥.
オラの全ダメ。
이제 <clears throat> 이거 제외하고 2연뽑 나왔습니다.
何この俺の勝ちだ。
超エリ。
あんたなんか。
調子に。
그냥 뭐 초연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任せておけ。
少しはお遊びや。
お前の力。
서포터도 안 나오는구나.
サイヤ
クーラー。
이야, 똥뽑이네, 똥뽑. 이제 진짜 끝이다. Downloading.
おめえをぶっ倒す。
네, 아! 배경 좀!
あり
아, 죄송해요. 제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말을 최대한 아낄게요.
ゃ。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元気を分けてくれ. 아!
いけー。貴様、こんなことが。
Please, 제발.
一気にオラに
切り刻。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똥만 나오니까 이거 너무한데요.
お遊びや。
逃がさん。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해줄 뭐 그런 거 전혀
あんたなんかや。
私の青い。
없네. 와, 지금 보시면은 하나만 보고 할게요. 이미
こいつがお望み。
이렇게 자리 하나 남겨놨는데, 어? 여기 나오면 되는데 나오라고. 나갔다 들어오기 한 번만 하겠습니다.
ドラゴンボールレ ジェンズ。
이게 업데이트 됐어요 이번에.
いっちゃ行ってみっか。
근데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어서. 자, 더 이상 뭐 하고 싶지 않아. 가자. 무료 뽑기.
オラが相手だ。
아, 끝났다.
うわ
끝났어, 끝났어.
せい、どうだ。おり、行くぞ。ダメ。あやべ。
아, 요번 레전드 시즌도 신캐 없이 그냥 풀파워 프리저로 놀아야겠네.
お前の力はそ んなものか。
任せて。
ちょ っと
인조인간 지원을 줄지 극장판 지원을 줄지 잘 모르겠어요.
オラに。どれ。
인조인간이겠지? 지금 울트라셀도 복각한다니까요.
青い。
殲滅。
よし。
아이, 망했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다시 왔습니다. 아주 간단한 미션 몇 개 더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신캐 나온다고 세일로 나오는 12,000원짜리 하나랑, 그 다음에 네, 그 미션 플랜 그거 해제하고 왔습니다. 한 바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3바퀴 가겠습니다.
オラが相手だ。
딱 3200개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딱 3200개 올릴 정도가 되죠.
くぞ。
뭐 시간의 결정 바꾸는 거 이번에 소수공 협력도 새로 나와가지고 300개에다가 그 전에 이제 PVP에서 얻을 수 있는 프라이드 메달 그거 교환을 하고 왔어요.
私が無駄な手。
하지만 이렇게 이건 허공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허공으로.
虫け。
자, 500개 끝났고 700개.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뭔가 기대가 전혀 안 되는 화면인데 이제 입 다물고 미션하고 오니까 목소리가 좀 괜찮아졌어. 오히려 지금. 아까는 목을 계속 쓰다 보니까 금방 확 갔는데 지금 좀 괜찮죠? 어? 결과도 하! 나와라! 좋아!
何このフリーザが。
가자고. 오, 너무 삐뚤어 앉았어. 딱 제대로 앉아가지고.
貴様のエネルギー。
아유, 깜짝이야.
俺に任せてください。
신캐인 줄 알았네. 너무 저거 나오는 게 뜬금없이 화려해가지고 잠깐 속았어요.
青い死にたいやつか ら。
서포터도 진짜 이것만 넣어주는 게 너무 짜증나. 다른 거 옛날 것도 같이 좀 넣어주지 진짜. 아, 이럴 줄 알았어. 제가 볼 때 금방 서포터 옛날처럼 젠카이처럼 다시 돌아올 거라 생각합니다.
オラが相手だ。
자, 말씀드리면서 봤는데 드디어 때가 와!
なんと
자, 지금 LL 땅에서 신캐 확정. 버독 손오공 13호 나올 것 같은데요? 자코 설산의 버독 손오공. <coughs> 가자.
おめえだけは許せねえ。
아니, 아, 얘는 아니죠. 네, 버독 손오공 거 아니죠. 신캐 아니니까.
貴様がクーラ
한 손 원기공 나왔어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これが
連続し。
이 LL 땅에서 설마 그 LL 기운이 한 손 원기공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この鬼もかなりの
마지막 이건가요?
ターゲットを捕捉。
아씨, 왜 난이었어.
同時攻撃開始。
미치겠네 진짜. 난이었어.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신캐 메인 먹기가 이렇게 날먹으로 못 먹게 하는 거야 진짜? 어? 가자 다시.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버독이 초사이언이 돼야지 메인 신캐 확정인데 초사이언을 빼먹고 왔나봐요. 아, 그래도 좀 더 원작에 충실하다고 볼 수 있겠죠 뭐. 원작에 충실할 필요 없어요. 나는 지금 신캐가 필요해. 메인 신캐.
逃げても無駄。さあ、
아,
仕方。ここから が
진짜 좋다 말았네요. 진짜 저거는 확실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방금 조건.
クズ。
와, 근데 그거를 갈라서 나올 줄이야. 신캐 따로 LL 따로. 와, 이거 진짜 너무했다.
破壊の創始。
이제 마지막 꽁뽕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티켓 아마 14개니까 3장 뽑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おめえ をぶっ
아, 이거는 그거 땄어. 신캐는 어디 갔을까요? 신캐는 어디 갔을까?
行くぞ。
에이, 뭐야 이게.
どうした？
好きか。
青い
아직 티켓이 있기 때문에 완전 포기는 아니지만,
援護する。
이 심적으로 약간 그래요.
片付けてやる。
この
끝. 자, 몇 장인지 볼까요? 아, 한 장이 또 14개. 이거는 아까우니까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모아가지고 500개 나중에 또 모아서 어떻게든 모으겠죠? 500개 모아가지고 뽑기에 써야겠네요. 하여튼 오늘 뽑기 여기까지고요. 아, 울트라셀 오늘 나왔구나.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잘 뽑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뽑기 때 멋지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레전드 뽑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저처럼 감기 걸리면은 고생합니다. 그러면 마칠게요. 익바 안녕.
A few minutes later.
아, 새로 나온 거 협력하는 거 있었잖아. 레이드 해가지고 500개 모으고 추가 녹화합니다.
オラが相手だ。
저 티켓 돌리려고. 500개 안 나올 줄 알았어. 보너스 영상이에요. 자, 티켓 3장 5% 갑니다. 과연 나올지.
オ ラが相手 だ。
와, downloading 조차 없었어. 넘어가, 넘어가. 에잉? 자, 쟤만 주구장창 나오네요.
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
아, 이거는 좀 기대해볼만 합니다.
俺は怒ったぞ。
그래도 자코 비행기까지 떴으니까요. LL, 신캐, 13호.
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오, 이거 완전 원기 흡수 손오공 나오는 13호 편 아니야?
い
이거 징조 아니야? 볼까요? 과연 맞을지.
こっちだ、そのろ。
진짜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새끼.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laughs> 자, 마지막.
おめえをぶっ倒す。
에이, 끝났다. 넘어가, 넘어가. 이렇게 해서 보너스 영상까지 끝.